이번에 해볼 거는 BingX에서 하는 런치풀 내용입니다. 첫 번째 프로젝트고요. Staking 기간이 이십구일부터 팔월 삼일까지입니다. 오 일 동안만 진행되는 거라서 보통 이렇게 짧게 진행하는 launchpool들이 수익이 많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텔레그램 방에 칠월 이십오일 날 삼 일 전에 미리 공지를 드렸었는데 지금 영상 찍으면은 바로 내일이 되겠고요. 맥스가 오케이엑스 점프스타트에 등재가 되는데 이거는 한국인이 밴이라서 오케이엑스는 저희가 하고 싶어도 못하는 상황이고, 그나마 맥스를 채굴할 수 있는 곳이 BingX입니다. 여기는 상장 전날까지 파밍이 되고 BingX는 상장하기 이틀 전에 마감됩니다. 코인 상장은 팔월 오일이고 런치풀 끝나고 이틀 동안 대기했다가 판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, 예치를 할 수 있는 게 유에스디티랑 비티씨 두 가지로 나눠져 있어요. 총 할당이 이백만 개, 일일 보상 한도가 또 따로 있고요. 사용자의 시간당 보상 한도도 따로 정해져 있습니다. 보상 한도로 max cap이 정해져 있을 것 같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래들이 들어와서 많이 휩쓸어 가버리면은 저희가 먹을 수 있는 개수는 많이 안 될 것 같아요. 하지만 이게 첫 번째 launchpool이기 때문에 수익이 얼마나 될지 예측은 할 수 없습니다. 다른 launchpool들 같은 경우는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의 에이피알이 나오니까 단순하게 예치하는 작업보다는 훨씬 낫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 맥스 토큰 런치풀 하는 거 굉장히 좋은 기회라고 생각되고, BingX가 가입했을 때 백 달러 주는 이벤트들을 많이 했기 때문에 거의 다 가입을 하셨다고 생각이 됩니다. 하시려면은 케이와이씨 하셔야 되고요. 시간당 보상을 주기 때문에 런치풀 시작하고 바로 코인을 넣어 두셔야지 풀로 보상을 다 받아갈 수 있습니다. 아, 지금 페이지 오면 starting soon이라고 나오는데 시간 잘 대기하셔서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내일 오후 세 시에 넣으시면 되니까 이때 잘 대기하시고요. 개인당 캡이 없어서 넣을 수 있는 만큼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시간 T에 staking을 하면 티 원의 보상을 지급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열 시에 staking 하면은 열한 시에 staking 보상을 받는다고 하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추가로 하는 이벤트는 브이아이피일 경우 오천 맥스의 풀이 추가로 더 있고요. 이벤트 이 같은 경우는 on-chain 입금을 이벤트 기간 동안 선착순으로 해서 준다고 합니다. 만 달러나 아니면 영 점 일오 비티씨 이상 입금을 하면은 오십 맥스랑 이십 유에스디티를 바우처로 받고요. 입금한 다음에 예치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. 이벤트 삼 번은 입금 상관없이 가장 먼저 투자를 참여하는 백 명한테 주는 이벤트가 있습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십팔 시간 이상 하셔야 되고요. 이게 지금 제가 영상 찍는 목적이 될 것 같은데요. 맥스 런치풀에 예치를 하면은 천 달러 이상 넣었을 때 사십팔 시간 이상 예치를 하면은 삼십 불을 준다고 합니다. 보통 천 달러에서 launchpool에 넣었을 때 예상할 수 있는 수익이 이십에서 삼십 달러 사이라고 보는데, 단순히 천 달러 예치해서 삼십 불 받는 거면은 굉장히 좋은 거라고 생각합니다. BingX를 가입하지 않으셨던 분들은 삼십 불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. 최초 가입자에 한해서 주는 거라서 기존에 있으신 분들은 그냥 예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맥스 런치풀이 세 시에 열리니까 세 시에 열리는 거 맞춰서 넣으시면은 모든 보상을 다 받을 수 있고요. 유에스디티는 리스크가 없으니까 무조건 하시고, 비티씨는 가격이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구매하신 분들은 그냥 부담 없이 넣으시면 될 것 같고, 비티씨가 없으신 분들은 다른 거래소에서 숏 hedging을 잡아서 하시면은 수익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번에 BingX에서 하는 최초 런치풀 맥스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고, 리스크가 거의 없다시피 하니까 꼭 하시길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